8월 1일 비농업 고용지수가 나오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습니다. 우선 비농업 고용지수가 뭐냐면 미국 노동통계청에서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전월의 고용 수치 변화를 발표합니다. 7월 3일에 발표된 고용을 보면 14만 7천 건으로 이 당시에는 정부 고용이 증가하면서 경기 둔화나 침체를 나타내지 않았고 미국 경기가 여전히 뜨겁다. 제조업과 고용이 모두 살아있었고 그로 인해서 금리 동결 확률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8월 1일에 발표된 7월 비농업 고용은 7만 3천 건으로 오히려 뜨거웠던 노동시장이 빠르게 약화되고 있음을 보여준 겁니다. 보통 비농업 고용지수가 8만 건 아래이면 경기 침체 우려를 키웁니다. 이렇게 수치가 발표되자마자 금리 인하 확률은 올라갔고 미국 국채금리 2년물과 10년물은 급락했고요. 시장은 고용 수치와 9월 금리 인하 확률이 올라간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계속 금리 인하 압박을 했었기 때문에 트럼프 발언에도 주목을 하게 되었고요.
Let's go!
하지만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있었는데요. 여기 수치를 보시면 비농업 고용지수와 함께 발표된 미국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48로 나오면서 예상을 하회했고 5개월 연속 위축 국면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제조업이 위축되고 있다. 그러면 경기 침체 신호인가? 이걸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에 대해서 세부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세부 항목을 보시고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조업 PMI가 50을 기준으로 50 이상이면 확장 국면, 50 이하면 위축 국면으로 판단합니다. 현재 미국 제조업이 48로 나오면서 위축 국면이라는 뜻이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미국 경제가 완벽한 회복세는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세부 지표 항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신규 주문 지수는 47.1로 전월 46.4보다 0.7포인트 상승했지만 여전히 위축 국면입니다. 그리고 생산지수는 51.4로 6월보다 소폭 상승하면서 확장세를 유지했지만 아직 강하지 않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고용지수는 43.4로 6월 45보다 더 하락하면서 고용지수가 6개월 연속 기준을 하회하면서 제조업 고용시장에 구조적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급업체 납기지수는 49.3으로 전월 대비 크게 하락했습니다. 납품 속도가 정말 빨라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재고지수는 48.9로 전월에 비해서 하회하면서 빨라졌고요. 그만큼 재고 소진한 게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지수는 64.8로 전월 대비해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10개월 연속 꾸준하게 가격지수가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걸 알 수 있고요. 수출 주문지수는 46.1로 소폭 하락했고요. 수입지수는 47.6으로 소폭 상승했으나 수출 주문과 수입이 모두 50 아래고 위축 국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대부분 위축 국면이고 오히려 가격 지수는 10개월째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신규 주문은 줄어들고 고용은 6개월 연속 나빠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품 속도가 아까 빨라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좋은 신호일까요? 납품이 원활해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건 공장의 주문이 적으니 납기 속도가 그만큼 빨라졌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저 빨라졌다고 좋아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미국 공급관리협회 ISM에서 설명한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해석해 놨는데 국내 총생산 GDP의 79%가 위축 상태이다. 그리고 전월 46%보다 비중이 훨씬 많이 커졌고 무려 31%가 크게 위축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조업 전체적으로 경기 둔화에 진입하고 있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고요. 기업들이 관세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신규 주문을 줄이고 고용도 위축되어 있다는 겁니다. 기업 입장에서 어떤 액션을 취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들의 심리지수는 어떨까? 똑같이 8월 1일 날 발표되었고요. 소비자 심리지수는 61.7로 예측치를 하회했습니다. 소비자들이 4월 전후로 4월 상호관세 발효 충격 이후에 심리가 조금은 안심되었습니다. 4월 전후로 단기적으로 보면 약간 안심하는 분위기지만 여전히 이전 대비 보면 경제에 대해 불확실성이 상당히 크고 걱정도 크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냥 앞으로의 경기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은 겁니다. 결국 미국 공급관리협회 ISM에서 발표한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세부 항목을 살펴봤을 때 확실히 위축되어 가고 있고요. 기업들로 하여금 고용과 소비 투자를 소극적인 스탠스로 바꾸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하반기에 미국 성장률에도 하방 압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지표를 수치만 보지 말고 이렇게 세부적으로 따져봐야 할 부분입니다. 정말 미국 경제가 제조업의 구조적 위축이 시작되었는지 앞으로 다른 지표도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